안녕하세요. 붕우유신티비의 박민우입니다.
인박입니다.
자, 오늘 엄청나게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왔습니다. 뭐죠?
떡볶이죠.
그죠. 아, 세상에. 국민 음식 아닙니까? 떡볶이를 안 먹을 수 없었습니다. 자, 오늘의 떡볶이에 대해서 서- 설명 좀 해주시죠.
어, 요것도 지난번처럼 인터넷에서 정말 평이 좋은 떡볶이 그걸 사왔습니다.
음흠. 언제나.
정말 리뷰도 좋고 다 좋아요.
음.
제가 먹어봤는데 그리고 맛도 아주 좋더라고요. 음. 갖고 오늘의 떡볶이는 여기입니다. 이 한 팩에 거의 이 인분 들어있어요.
음.
그걸 한번 유의하셔서 사시면 되고, 유의하셔서 죄송합니다.
유의하셔서. 네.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드는 방법도 일단 되게 간단했다는 거.
자, 뜯으면은
음. 빨리 먹을게요. 너무 불어요. 어, 세상에.
한번 이렇게 쓱쓱 해주자.
아이고, 어휴.
어휴, 네 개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어휴.
그러니까? 아이고, 오뎅은 많이 드셔도 돼요. 오뎅 안 먹어요.
어묵.
비슷하지 뭐. 하고, 자, 이렇게 떡볶이가 있습니다.
아이고. 먹겠습니다.
괜찮아요, 비주얼이?
어, 뭐야?
나쁘지 않죠?
음. 우리가 이미 불닭볶음면도 체험했고, 맵다라는 느낌보다는 어, 매콤하게 맛있다 정도를 주네요. 그런 느낌을. 드든. 떡볶이의 친구는 뭐 순대도 있고 튀김도 있지만 밥을 또 같이 먹어야죠. 자, 맛있게 떡볶이를 먹던 도중에 김밥이 도착했습니다.
음.
주문을 했죠. 생각보다 빨리 도착해줘서 너무 고마울 따름이에요.
떡볶이 먹는데 김밥이 없을 수 없지.
아이, 아이. 음. 음, 음. 아이.
여기도 쫄면.
저희는 아까 보여드린 거 이거 세 개 끓인 거예요. 맞지?
음.
음, 세 개 끓였고요.
세 개니까 거의 한 육 인분 정도?
음. 자, 요것이 이제 치즈떡. 요거를 따로 구매한 거죠?
세 팩인가 이상 시키면은 서비스로 쫄면 하나 하고 치즈 떡볶이가 오고 있어요, 지금은.
음. 음.
음.
떡이지 그냥. 모양 다른 떡.
진짜로 떡도 상태가 괜찮고 탱글탱글하고 오뎅도 괜찮고 다 괜찮아요.
음.
여기도 진짜 가성비가 좋거든요.
음.
근데 그에 비해 진짜로 괜찮아요. 전반적으로 다.
음. 예, 많이들 먹는 게 그 엽기적인 떡볶이잖아요. 음. 맛있죠. 맛있는데 어, 그거의 양만 따졌을 때는 어, 이거 두 팩이면 어, 이게 더 많다. 그리고 이것이 뭐 배송, 아, 배달비 이런 거 따지면 거의 뭐 반값 조금 넘는 정도? 음. 맛집이네.
음, 괜찮아.
음.
아주 훌륭해.
음. 적당히 달고 적당히 매콤하고 매콤달콤.
어, 양이 꽤 많네.
음. 아, 이것은 김밥을 우리가 같이 먹었기 때문이 아니야. 그냥 개 많아. 아, 너무 배고프다 먹어서 그런가? 더 빨리 배부르네. 와, 씨. 다 같이 어, 이 인박이가 이걸 다 박살내는 모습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어차피 내가 봤을 때 넌 이 마지막 젓가락인 것 같아. 넌
음.
남길 거야 오늘.
음. 그럼 얘는 밀떡이야, 쌀떡이야?
밀떡.
어, 얘는 밀떡이야.
응.
저 치즈떡도 밀떡이야?
어.
어.
이런데 쌀떡인 거 아니겠지 설마? <laughs>
어, 굉장히 자신감이 넘쳤단 말이죠.
어, 어, 난 내가 자신감 있을 때가 제일 두렵더라. 아, 밀가루 맞네.
아, 다행입니다.
밀가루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아, 밀가루 떡이에요.
먹어 좀.
백기를 들겠습니다. 아,
대끼리? 네.
먹어.
다 먹었어. 배불러요. 저도 백 개입니다. <laughs> 야, 일단은 저희가 떡볶이 세 팩이랑 쫄면 두 개, 거기다 또 이제 치즈떡까지 같이 딸려온 거 먹, 넣었는데, 아, 김밥 세 줄, 어, 세, 김밥 다 먹네?
응. 치즈떡 먹고 김밥 세 줄. 어, 다 먹. 어, 이거 더, 더, 다 먹었네. 역시 같이 먹으면 짱이지. 계속하세요.
어, 김밥 세 줄 이렇게 하고 했는데 떡볶이는 좀 남겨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laughs> 그러게요.
어, 어, 양이
자, 오늘도 맛있는 음식과 함께 했습니다. 아, 역시 떡볶이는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우리 모두의 음식이죠. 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주시기 바랍니다.
관심.
관심.
관심은 사랑입니다.
구독도 사랑입니다.
아이, 그럼.
아, 진짜 그런 것들이 저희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하나하나 한 번씩 클릭하실 때마다 저희가 정말 감사한 마음 갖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붕우유신티비였고요. 뺑.
빠잉.
찹찹찹찹찹 까득 까득 까득. 오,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